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. 이것은 강아지 집. 못 나와요, 못 나와요. 기다려, 우리 아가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. 아, 우리 애기들 운동장에 왔어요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한 마리 어디 갔니? 어, 없네요. 어디 갔어? 다섯 마리인데? 아, 저, 어? 한 마리 사라졌네, 진짜? 아, 저기 있네. 풀 뜯어먹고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뚱빵이까지 다섯 마리. 그러니까 엄마 강아지, 아빠 강아지, 딸 강아지, 남자, 아들 강아지, 쌍둥이. 이렇게 다섯이 있고, 엄마, 아빠, 딸 하나, 아들 둘. 야, 풀 좀 그만 뜯어먹어. 어, 여기는 우리가 몇 년째 단골로 오고 있는 제이그라운드의 청계점. 보통은 과천점을 가는데 오늘은 꽉 차서 청계점으로 운동장. 다 왜 각자만 놀아? 왜 거기다 맨날 모자르게 놔, 뚜빵이. 시끄러. 아우 좋아, 아우 좋아. 우리 집에서 가장 쫓아와서 하는 뚱빵이. 넌 곰이냐? 뚜빵아. 아가? 아가, 아가 뚜빵. 아유 귀여워. 아유 곰이에요. 아유 귀여워요. <laughs> 아가야. 뚱빵이밖에 귀엽네. 뚱빵 뚱빵. 뚱빵 뚱빵. 아, 흑마. 아빠 또 뛴다. 피리 부는 사나이. 우리 아가 양이에요. 아유 귀여워 아가. 아가? 아가 엄마? 박 아가? 아가? 우리 양강아지. 아가? 아가? 아가 귀여워. 아가 이뻐. 아가 이뻐. 아유 우리 양강아지. 어? <laughs> 우리 딸내미 양강아지 엄마가 이렇게 <laughs> 셀프나 팬츠를 밀어놨어요. 뚱빵 일로 걸어와봐, 천천히. 뚱빵이 어디가? 아가 뚱빵? 엄마가 약 만들었어요. 아이고 착해. 쟤 왜 안 와? 주세요. 제발 뚱빵이 봐봐, 걷는 거. 뚱빵이 걷는 거 봐, 힘들어. 뚱빵 아가야. 아가 뚱빵.